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순정농부입니다. 멀리서 이렇게 해야 하는데 가깝게 하니까 제 손이 엄청나게 커 보입니다. 자, 이것은 제가 조금 전에 장수 말벌을 잡아보았습니다. 장수 말벌의 그 위력은 아주 대단합니다. 지금 이빨, 이빨 자국을, 이빨을 가지고 지금 잠자리채를 뚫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요. 얘한테 쏘였다 하면은 진짜로 엄청난 위력이 생기죠. 그래서 순정농부는 지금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하면은 이 장수 말벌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왔으니까 얘는 어떻게 나눔이 되었을까 보려고 합니다. 아, 큽니다. 커. 아주 큽니다. 얼굴 보세요. 얼굴. 얼굴이 아주 싸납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요거는 얼굴, 요거는 얼굴, 그 다음에 요거는 지느러미. 앞다리가 지금 열심히 움직이고 있고요. 다리가 앞다리가 두 개고, 그리고 뒷다리가 음, 몇 개냐? 뒷다리가 중간 다리가 두 개고, 뒷다리 끼는 게 기른 게 또 두 개가 있네요. 아, 이 그 저기 그 장수 말벌을 한번, 요건 날개가 두 개고요. 이게 지금 이 꼬리에서 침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침이 나오면서 어떻게 하면은 쏘려고 쏘, 쏘고 도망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요. 그러나 순정농부가 놓칠 리는 없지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이렇게 몇 마디가 되어 있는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기 잠깐만 있어봐. 이년인지 이놈인지. 어? 사냥을 하러는 순놈이 안 오겠죠? 암놈이겠죠? 지금 여기 보면은 들쑥날쑥 들쑥날쑥 이렇게 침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쏘는 이제 흉내를 내는 거예요. 지금 세어보면은 음, 줄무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되어 있네요. 얘는 얘는 일곱 개로 되어 있고요. 잠자리채로다가 잡았는데 요, 아이고, 이것 좀 보세요. 이 지금 이 턱으로다가 이 핀셋을 물었습니다. 근데 여의치 않으면은 다시 뺐다가 다시 한번 힘을 주고 그러네요. 영차, 영차, 힘내라, 힘내라. 그렇지만 너는 오늘 죽은 목숨이야.
왜냐하면은 내가 너를 가만히 두지 않을 거니까. 자, 그러면은 몇 마리로 되어, 아니, 아니, 몇 마리로 되어 있는가. 일단은 몸통을 잘라 보겠습니다. 우와, 별로 먹지를 못했나 봐요. 몸통을 일단 잘랐습니다. 잘랐더니 아픈가 봅니다. 아프겠죠. 사람도 이렇게 하면은 아픈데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등검은 말벌은 한번 제가 어찌 잡다가 보니까 이 그 저기를 이렇게 몸통을 똑 잘라봤어. 똑 잘렸어요. 잡다가 보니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어, 잡다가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됐는데, 걔는 살아가지고 요 머리가 날라다니더라고요. 근데 얘는 몸통을 자르니까 이렇게 바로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어, 죽어버리고, 어, 원한이 깊은지 이거 턱, 턱선 이 이빨이 지금 이렇게 벌려져 있어요. 벌려져 있고, 요거 이제 지느러미, 지느러미고, 어, 지느러미고, 아이, 아유, 자르려니까 무서워서 손으로 못 하겠어요. 죽었어도. 아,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요거 먼저. 자, 일단 중간에 허리마디에서 잘라낸 건데요. 줄무늬가 두 개, 아, 세 개. 줄무늬가 이렇게 세 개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것은 이제 그 뭐야, 침이에요. 침. 요 침인데요. 어제 제가 안가품을 하는 거예요. 얘한테 쏘인 거는 아니에요. 등검은 말벌한테 쏘였는데, 지금은 이제 어제는 하루 종일 걷지를 못했고, 오, 먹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속이 텅텅 비었고요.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 독주머니가 여기에 이렇게 있죠. 독주머니. 독주머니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독이, 음, 사람들에게 쏘이면은, 음, 저기, 그, 어, 뭐야, 마비를 시키죠. 예, 마비를 시켜가지고 그래서 사람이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수말벌이 무섭다고 하는 거죠. 이게 독주머니예요. 독주머니. 독주머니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놔두면 보이려나?
요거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죠. 움직이지 않고 있고, 그리고 요거 움직이지 않고 있고, 요게 이제 중간 허리, 허리, 그 다음에 요 독주머니, 독주머니 빼냈어요. 독주머니 빼냈고, 그 다음에 얘는 독주머니를 빼내면은 이게 말 그대로다가 뻣뻣한 가죽만 이렇게 남아 있어요. 가죽만 남아 있고, 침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이 쏙 들어가 가지고, 오, 그래도 이거는, 어, 꿀벌도 그렇지만은 벌들은 죽어서 가면서까지 이 그 침으로 다 쏘지요. 완전히 죽어야지만이, 어, 이제 얘들이 뭔가를 하지로. 아우, 그 와중에 또 여기에 장수말벌이 한 마리가 또 오고 있네요. 그러면은 얘를 또 잡아야지. 아이고, 죽을 운명이네 얘는. 이 잡힌 애보다, 어, 그 얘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잡, 잡힌 애보다 얼굴이 조금 작아요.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조금 작아요. 얘가 더 커요. 죽은 애가. 죽은 애가 더 크고 얘는 조금 덜 커요. 얼굴이. 역시 얼굴이 큰 게, 아, 순정농부는 사람도 큰 사람을 좋아하지만 이 그 장수말벌도 이래 보면은, 어, 얘도 가만히 있어 보자. 응애가 있나? 얘들 몸에도 응애가 있나 없나? 음, 그게 아니고 얘 생긴 게 그런 건가? 꿀벌들은 보면은 요곳에 응애가 묻어 있죠. 그런데 얘가 뭐가 여기 묻어 있는데 뭐가 묻어 있는지 이렇게 건드려 보니까, 어, 건드려 보면은 안 떨어져요. 혹인가? 얘들도 그런 게 혹 같은 게 있나? 얘는 괜시리 왜 나한테 와서 잡히는 거야? 바보같이. 바보 바보 바보야. 그러면 얘는 줄무늬가 몇 개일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조금 작으니까 얘는 줄무늬가 여섯 개밖에 안 되네요. 세 보니까. 그러면 얘도 일단은 허리를 잘라 보겠습니다. 허리를 잘라 보면은, 어휴, 목이 잘렸네. <laughs> 허리를 자르라고 그랬더니 목이 잘려버렸어. <laughs> 그 입이 계속 낼름낼름 거려요. 입이.
계속 멜론멜론. <laughs> 참네. 허리를 자르려고 그랬더니 어째 목이 잘려가지고 이렇게 넌 또 고통을 또 이렇게 당하냐. 어? 아유, 그래서 내가 그냥 그렇게 쏘여가지고, 에, 침이 지금 들락날락합니다. 침을 뺄 수는 없어요. 제가 이제 힘이 약해서 그런가, 이 핀셋이 너무 커서 그런가, 요런 거 침 뺄 때에는 핀셋이 조금 작아야 돼요. 그런데 너무 커가지고 이것만 이렇게 이제 침에 이제 박혀있는 꽁댕이, 꽁댕이만 이렇게 잘라보고 지금 쭉 늘어나는 것이, 어, 저기 그 아까 얘기했던 그 독주머니, 독주머니이고요. 그리고 또 보면은 요 독주머니 이제 사이에 얘들도 뭐, 뭐 장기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독주머니를 이렇게 빼다 보면은, 어, 저기 이 속 안에 거의 빈 껍데기에다 얘는 아직까지 이렇게 목이 잘렸는데도 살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잔인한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은 꿀벌을 잡아가는 대가로, 어, 죽음을 순정농부에게 이렇게 치러야 했습니다. 이상 순정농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